네, DB구축 테이블 속성 관련 최신 기출문제 유형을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이블 속성입니다. 필드 속성이라는 것은 이 아래에 있는 이 부분을 저희가 필드 속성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예, 그죠? 예, 테이블 속성은 어떻게 일단 불러오셔야 되냐? 디자인에 가셔가지고 속성 시트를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아무 곳이나 속성을 실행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것을 우리가 테이블 속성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 중에서 공부를 좀 더 해야 될 게, 시험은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요. 테이블 속성에서 유효성 검사 규칙하고 유효성 검사 텍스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정렬 기준이 이제 로드할 때 정렬하고 같이 묶어서 나오는 거죠. 요 1번, 요 2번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도 유효성 검사 규칙이 있고 여기도 유효성 검사 규칙이 있는데 도대체 여기는 뭐고 여기는 뭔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유효성 검사는 이것을 우리가 필드 내부 유효성 검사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부예요, 내부. 그럼 여기는 필드 뭐겠어요? 외부죠, 외부. 외부 유효성 검사. 필드 외부인데 이제 필드 간 유효성 검사, 그렇게 부르셔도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캐치를 하셔야 돼요. 이 유효성 검사 규칙은 거의 대부분 필드 내부가 출제율이 높죠. 근데 재수가 없으면 필드 간 유효성 검사도 나오는 거죠. 이 문제가 이제 필드 간 유효성 검사예요. 그러면 어떤 걸 필드 간 유효성 검사라고 하냐? 판매가라는 필드와 원가라는 걸 두 개를 비교를 해서 데이터를 입력을 해야 될 경우, 그런 경우가 바로 필드 간이죠. 판매가 필드는 원가 필드의 110% 이상을 입력이 되도록 하라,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이럴 때는 여기다 쓰시면 에러가 납니다. 예, 여기다 쓰셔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떻게 쓰시면 되냐? 그거를 조금 크게 해주시고, 필드명을 같이 쓰셔야 돼요. 대괄호를 열고, 판매가 이상 원가 곱하기 110%인데요. 액세스에서는 프로테지가 안 먹죠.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암산하지 말고 또 0.11인지 1.1인지 헷갈리니까 그냥 나누기 100 하세요. 신간 편합니다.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하셔야 되고요. 멘트 쓰라고 하면 유효성 검사 텍스트, 오류일 때 멘트를 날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터 시트 보기에서 인쇄 입력을 하시면 이게 판매가와 원가라는 두 필드 간에 적용이 돼서 필드 간 유효성 검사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요. 만약에 판매가가 0 이상이 입력되도록 해라 그러면 판매가 내부에서만 해결하는 거니까 이때는 여기다가 하셔야죠. 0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건 필드 내부. 아시겠어요? 예, 이렇게 준비를 좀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품명 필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고 데이터 시트 보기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정렬이 되도록 하라. 이렇게 됐죠. 예, 정렬 기준이라는 속성을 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정렬 기준에서 정렬을 하실 때는요, 이게 SQL문을 아시면 좋은데 SQL문의 order by 구문에 order by가 생략된 구문이 들어가요. 나중에 폼에서도 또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예, 어떻게 입력하시면 되냐? 예, 필드명을 대괄호를 좀 여시고 쓰시고, 그 다음에 오름차순이다 그러면 ASC 또는 생략을 해줘도 됩니다. 오름차순은. 그리고 내림차순은 DESC. 자, ASC는 ascendant, 선조 조상이고요. descendant는 후손, 자손입니다. 그래서 이게 내림이고 이게 오름이니까요. 예, 이것을 까먹지 말고 잘 좀 해주세요. 그래서 제품명 필드로 오름차순하라고 했으니까요. 여기에다가 클릭하고 써주세요. ASC 안 써도 물론 됩니다. 내림차순이면 DESC 내림차순을 좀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시트 보기 하면 정렬이 자동으로 적용되도록 하라. 또는 자동으로 정렬이 적용되라. 그럴 때 로드할 때 정렬에 예를 놓으셔야 데이터 시트 보기 했을 때 정렬이 적용되죠. 이게 아니오로 되어 있으면 시험장에서는 예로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같이 쌍으로 이해 가세요? 예, 그래서 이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가시면, 예. 자, 이렇게 하시면 제품명으로 요게 표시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예, 이렇게.
예, TV 이렇게. 근데 사실은요, 예, 정렬은 필드 속 테이블 속성에서 안 하시고요. 이걸로 하셔도 똑같습니다. 커서를 올려놓고 얘를 적용해도 속성의 자체적으로 적용을 돼요. 이렇게 아시겠어요? 근데 이거를 이용하시는 것도 물론 좋지만 어차피 이제 SQL을 아셔야 되니까 order by 하고 뒤에 문구가 아까처럼 필드명 오고 ASC, DESC 이렇게 오는구나. 그걸 좀 알아놓으시면 필기도 좋고 또 실기 VBA 구문, Access VBA order by가 나오거든요. 속성이. 그럴 때도 이제 공부하실 때 좋죠. 그러니까 유리합니다. 입력하는 방법을 알아두시면. 아시겠어요? 예. 자, 한 번씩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요. 꼭 두 가지 속성 챙겨 두시기 바랍니다. 네.